질의 시간은 5분입니다. 정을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오전 질의 더케이호텔 서울 재개발 설계사 선정 관련 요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종합하면 김건희 여사를 후원해왔던 희림종합건축사무소가 더케이호텔 서울 재개발 설계업체가 못 되었기 때문에 공제회와 교육부는 설계 공모 방식을 계속 변경하면서 설계 참여의 길을 터주고 향후 심사위원 구성마저 개입하려 한다는 것이 공제회 측 실무 담당자 통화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위원장님, 김영우 위원장님께 말씀드리는데요. 저는 2023년 10월 재개발 변경 계획안에 따라 설계사 선정 방식이 명확한 이유 없이 수시로 변경된 경위와 교육부의 승인 여부, 그리고 이후 진행된 설계사 선정 심사위원 선정과 설계사 최종 선정 결과 등 전체적인 과정에 대해서 감사원 감사를 통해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논의해 주셔서 좀 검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후 질의 들어가겠습니다. 우연치 않게 또 정갑윤 이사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죠. 예, 예, 네, 이사장님. <laughs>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이사장님, 최근 공제회 산하 사업체인 더케이 호텔 앤 리조트에서 금융사기인 다단계 금융사기 일명 폰지 사건이 발생했고 공제에서 지난 봄부터 감사를 했죠.
예,
네네. 저도 그 감사 결과 보고서를 받아봤는데요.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대한민국의 공공기관의 사업장에서 대표이사입니다. 대표이사 직위를 악용해서 회사의 최상위 간부들인 기획관리부장, 총지배인, 총무인사팀장뿐만 아니라 이러한 부정부패를 감시해야 할 그 감사실장까지 투자에 참여하게 해서 오히려 공제의 감사를 방해했다고 하더라고요. 이해하시죠? 그 부분은.
예.
네. 정갑윤 이사장님 취임한 시기가 비슷한 시점이어가지고 뭐 정갑윤 이사장님도 조금 당황하셨을 텐데요. 이런 감사 과정에서 오히려 감사 방해나 최악의 상황까지 발생했습니다. 이쪽에서. 그래서 이사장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과 공제 회원들에게 사과하셔야 하지 않겠냐는 생각도 있는데 어떻습니까?
제가 취임하면서 우리 직원들에게 한 약속이 앞으로 신상 필벌은 확실히 하겠다.
근데 이 부분 신상 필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자료화면 계속 자료화면 좀 보시죠.
예.
네, 자료화면 보면 어디 영화에서 볼 듯한 내용인데요. 이게 어느 그냥 개인이 조직한 게 아니라 이게 어느 더케이 호텔 앤 리조트에 낸 기구표입니다. 보시면은요, 어느 다단계 금융사 영화 같습니다. 영화 같은데 보시는 바와 같이 폰지 사기 및 감사 방해 사건인데요. 대표이사가 최측근인 기획관리부장과 총지배인 등의 폰지 사기를 시작합니다. 각 부분의 최고위 간부로 이루어진 조직도에서 등급에 따라 배당까지 챙긴 폰지 사기 전형적인 행태고요. 대표이사가 기획관리부장을 끌어들여 연락처를 확보하고 직원들에게 카톡을 보내 지속적으로 투자를 압박합니다. 카톡방을 만들고 호텔 내 공공시설 룸과 여타 공간에서 투자 설명회를 매주 엽니다. 가입하지 않을 경우 시도 때도 없이 가입을 강요하는 등 대표이사 간부들이 꼼꼼하게 사기 행각을 주도합니다. 이 부분을 더케이 호텔 앤 리조트 내 폰지 사기 맞죠? 기구표 맞죠?
맞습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이루어져도 어떤 뭐 대응하신 거 있어요?
이 사건은 제가 취임하기 전에 이미 이루어진 일이고 2월 달에 이 얘기를 정보를 우리 감사실에서 수집해가지고 3월 달부터 우리 정기감사가 시작됩니다. 2월 달에 이에 관련된 자료를 모두 수집해서 3월 달 본격적으로 하고 우리는 이제 이 문제는 그 공익신고서 보호법에 따라서 관계기관에 신고하고 감사실은 감사실대로 계속 조사를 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내용을 보면 이게 어느 공공기관에 이루어진 거잖아요.
예.
공공기관 기구표 그 공직사회에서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보면 내용을 보면 더 황당한데요. 4,200만 원을 대표이사가 이런 말씀을 합니다. 4,200만 원을 투자하면 매일 16만 4,800원씩 2년간 지급해서 8,400만 원을 돌려준다. 하위 투자자들을 끌어오면 수당과 등급 수당 및 특별 수익까지 챙겨주는 행태입니다. 어디에선가 많이 들어봤던 대사 같으죠? 어디서 <laughs> 영화라든가 거기서 나올 것 같은데 이게 공제 산하 기구인 더케이 호텔 앤 리조트 네, 폰지 사기입니다.
예. 뭐 명확히 더케이 호텔 서울은 그 별도 법인입니다. 그 사장이 그 대표이사입니다. 대표이사가 그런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입수하고 우리가 감사를 착수해서 관계기관에 신고하고 지금 현재 관계기관에서 계속 조사를 하고 있을 겁니다.
대표이사가 저지른 일이죠? 네. 네, 이사장님, 이번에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보니까 이게 계속 수사 의뢰를 했지만 아직 피해자가 없는 이유로 지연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수사는 의뢰를 했지만 지금 피해자가 없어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상황에 지금 수사가 지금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나요?
예? 그거는 관계기관에서 알아서 할 일이죠.
그리고 그 사법당국에 강력하게 요청한 적이 있나요?
우리 이제 당연하게
아니, 하신 적이 있냐고요?
공익신고 보호법에 의해서 했습니다.
아니, 대표님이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떤 역할을 하신 게 있냐고요?
아직 제가 이 단계까지는 갈 필요가 없죠.
예.
예, 감사실도 있고 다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제는 대표이사 고위 간부들이 호텔 조직과 산하 호텔 체인을 적극 활용했다는 거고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더케이 호텔 지리산 호텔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까지 손을 뻗쳤고 하위 직급인 촉탁직까지 강제 가입시켰습니다. 압박에 못 이겨서 대출까지 받아 돈을 넣은 직원까지 발생했고요. 지금 정갑윤 이사장님 보시기에 이런 조직 문화로 이 더케이앤 호텔 앤 리조트라는 부분이 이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런 문화가?
예?
이런 문화로 지금 다단계 사기로 지금 어떻게 쇄신 작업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 상응하는 징계를 했고 관계기관에 예?
어떤 징계를 했는데요? 어떤 징계를 하셨는데?
대표이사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해임
대표이사 한 분만 해임하셨죠?
아니요. 그다음에 나머지에 대해서도 정직 6명, 간복 2명, 또 그다음에 감사를 방해한 감사실장에 대해서는 정직 3개월의 징계를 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보기에 저는 윤석열 정부의 지금 공공기관 최악의 지금 모럴 해저드 사건이라고 지금 표현하는데 맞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공제 감사에 대해 대표이사 감사실장. 네. 그래서 좀 정리하면 이런 부분에서 좀 이사장님이 지금 다른 기구라고 말씀하시는데 더 철저하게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까 말씀하셨듯이 윤석열 정부의 뭐 최악의 지금 모럴
제가 재임 중에 신상필벌은 확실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